음, 저희 꼬맹이는 어, 저랑 만난 게, 꼬맹이랑 만난 게 이 년 전이에요. 지금 꼬맹이가 열세 살 정도 됐는데 꼬맹이는 열한 살 때 저를 만났고요. 꼬맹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사무실에서 아주 아기 때부터 자라, 십 년 넘게 자라고 있었던 어떻게 보면 저희 직장 상사예요. 그래서 어, 그 저희 사무실에서 고양이 둘이 있었는데 뭉치랑 꼬맹이, 뭉치도 되게 좋으신, 어, 직장 동료분한테 입양을 갔고 꼬맹이도 저한테 입양을 왔는데 입양을 오게 된 게 이 친구들이 열 살이 넘다 보니까 아무래도 노령성 질환들이 좀 있-, 발생하기 시작하기도 하고, 어, 직원분들도 생각하셨을 때 이 아이들을, 어, 아무래도 조금 더 잘 케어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아이들을 은퇴를 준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은퇴식을 진행을 해주기도 했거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희 직원분들이 꼬맹이와 뭉치에 대한 사랑이 되게 지극해서 막 이렇게 아이들에 대한 메시지도 되게 많이 남겨주셨어요. 그래서 꼬맹이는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사무실에서 지내다. 아무래도 사무실에서 지내면 저희가 쉬는 날은 뭐 당번을 정해서 나가서 아이들 돌봐주기도 하고 했었지만 그래도 이제 뭐 저녁부터 다음날 아침까지는 아이들끼리만 있어야 되는 상황도 좀 발생할 수가 있고, 또 제일 많았던 게 그 이게 보면 고양이는 한 마리인데 집사가 여럿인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합의가 안 되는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분이 오늘 간식을 줬어요. 근데 오 분 있다 꼬맹이가 딴 데 가서 간식을 또 얻어먹어. 그리고 또 딴 데 가서 간식을 얻어먹어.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한 사람당 하나씩을 줬는데 삼십 명이 줘서 간식을 삼십 번 얻어먹고 아이가 너무 과식을 해서 토하거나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좀 발생했거든요. 그런 문제가 발생하면 정말 놀랍게도 제가 이제 메일을 씁니다. 우리의 꼬맹이가 너무 많은 간식을 해서 구토를 했습니다. 자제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시면 또 이렇게 자제해서 하시고 그런 사랑을 받던 친구가 저한테 와 있고요. 사실 꼬맹이는 저를 좋아하진 않았어요. 왜냐하면 그 친구들 가끔 동물병원 진료를 가거나 또는 저희 이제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분들 중에서 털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어서 물론 그분들이 약을 드시기도 했지만 꼬맹이가 사실 회사에 있을 때는 어, 정기검진 일 년에 두 번 갈 때마다 이렇게 미용을 좀 진행을 했었어요. 털이 좀 안 날리게. 그러다 보니까 맨날 제가 나타나서 어딘가에 싫으면 병원 가가지고 그런 일들을 당해야 되는 <laughs> 상황이 벌어지니까 꼬맹이가 저를 피해 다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꼬맹이가 저한테 입양이 됐을 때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의사랑은 좀 다르게 어떤 사람들의 배려로 인해서 저한테 입양이 됐을 때는 사실 엄청 불만이 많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얼마나 싫었을까요? 진짜 맨날 싫어하던 사람이야. 저 사람만 보고 경기를 겪는데 그 사람이랑 같이 살고 있어 내가. 그래서 진짜 꼬맹이 한 삼 개월 정도 어, 방황을 했던 것 같고 <laughs> 지금도 꼬맹이가 저랑 같이 자긴 하는데 꼬맹이는 자기만의 공간이 되게 중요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꼬맹이는 그 제 옷방 겸 그 꼬맹이의 이제 집인데 방인데 거기서 좀, 좀 쉬셔야 돼요. 혼자만의 시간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갈 때 되게 예의를 갖춰서 직장 동료시기도 했기 때문에 진행하고 있고요. 우리 꼬맹이가 이제 저한테 입양이 됐으니까 이제 이 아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일단 수의사한테 입양을 갔으니까 뭐 의료적인 부분의 혜택은 좀 받을 수 있긴 한데 이제 회사에서는 또 이 아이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해서 연금이 옵니다. 이 개월에서 삼 개월에 한 번씩 꼬맹이를 위한 간식과 사료가 오거든요.